얼굴 보여주세요.
드립니다. 그리고 귀한 딸을 예쁘고
김민지, 강민지 마스크 불안해서.
여러분들 모두
축하합니다.
추천 중에서 통이 제일 맛있는 거. 통이 제일 이쁜 거.
기울어지고 있어.
진짜? 잠깐만.
축하한다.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불어, 불어, 언니 불어.
헷갈리는 색깔들?
이모야, 이모.
빨리 초대장을 보여주세요.
아까 계속 들고 있었는데.
아, 빨리.
갑자기 케이크.
토리, 아구. 토리, 토리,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토리.
아니, 재현 오빠가 딱 말하더라. 어떻게? 발 살 진짜 많이 쪘더라.
언제 보고? 토리 뽀뽀?
뽀뽀?
뽀뽀는 입술을 대야지 언니.
그럴듯한 추측이야.
그지? 그럴듯한 추측이지.
어.
그래?
아무도 안 쳐다봐줘. 친구가 없네.
아니야, 안 안 취했어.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안 취했어.
오늘 얼마나 마셨어요?
안 취했어.
얼마나 마셨냐고?
안 취했다.
아니.
누가 소래씨 누구야?
나야, 나.
아, 개웃겨.
그냥 먹어봐야 돼.
지금 뭐야? 약간 일식집 같은데?
그쵸?